자, 백사십삼 쪽에 필수예제 팔 번하고 구 번 봐볼게요. 자, 이거 봐봐. 자, 필수예제 팔 번 봐보자. 봐봐. 자, 원 점 오와 점 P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십이를 지나는 동경 오피가 나타내는 각의 크기를 세타라고 할 때 다음 식의 값을 구하라고 그랬지? 자, 그럼 여기 봐봐. 항상 이런 문제가 나오면 선생님 말 꼭 들으세요. 어려워할 거 하나도 없어. 점 P의 좌표가 지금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십이죠. P 딱 꽂았어. 네? 그러면 원 동경 오피가, 오피는 이거라 이 소리지. 맞지? 얘가 나타내는 각의 크기를 세타라고 했어. 그럼 원래대로 하면 여기가 시초선이니까 요렇게가 각인 거야. 어? 근데 이렇게 풀면은 너무 어려우니까 무조건 이런 문제 나오면 어떻게 하냐. 이 점을 기준으로 해서 무조건 X축에 센터를 딱 꽂아. 직각을. 오케이? 그 다음에 요렇게 만들어 놓고 얘를 세타라고 그냥 봐버려. 알겠어? 세타라고 보고 얘를 그대로 끄집어 옵니다. 네? 요렇게 세타를 기준으로 해서 여기가 지금 세타야. 그럼 이 길이가 여기가 오가 된다 이 소리지. 맞죠? 요 길이가 길이로는 봐 십이가 되죠. 네? 오 대 십이 대 뭐죠? 십삼이지? 어, 생각 안 나면 고라고라 때리고. 알겠어요? 그럼 일단은 보고 가자고. 다 구하고 이거 문제 풀자. 일단은 사인 세타는 절대값은 어떻게 돼?
십삼,
십삼분의 십이지? 코사인 세타는 어떻게 될까?
십삼 분의
십삼분의 오가 되고, 탄젠트 세타는 어떻게 돼?
오 분의 십,
그렇지. 오분의 십이지? 그 다음에 얘는 몇 사분면의 각이야?
삼,
삼 사분면이니까 얼사탄이죠? 얘만 플러스고 나머지는 뭐가 돼? 그럼 게임 끝났어. 응? 끝난 거야 이제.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사인 세타는 어떻게 돼? 마이너스 십삼분의 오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십삼분의 십이지? 그럼 얘는 답이 십삼분의 칠. 쉽죠? 얘는 어떻게 됩니까? 이 번은 십삼 곱하기 사인 세타 마이너스 십삼분의 십이에 탄젠트 세타 오분의 십이에 이십사 이렇게 돼버리잖아. 맞지? 안녕 안녕. 아이고 주여. 오분의 마이너스 백사십사에 일분의 이십사지? 네? 얘는 마이너스 백사십사분의 도와주세요. 이십사 곱하기 오냐? 사로 나눠지나? 사, 육, 이십사 도와줘. 사, 삼십이, 사, 육, 이십사, 육, 일은 육 이렇게 하니까 마이너스 육분의 오 이렇게 나와버리네. 이해 갑니까? 어. 자, 무조건 이런 문제가 나오면 어떻게 한다? 무조건 센터 꽂아주세요. 절대 어려워할 필요 없어. 마지막에 뭘 본다? 부호판다. 몇 사분면에 있는 각이냐. 그것만 생각해.
알겠어? 네? 우리 친구들 중에 이거 마이너스 오라고 쓰고 막 이래가지고 부호가 마지막 헷갈려가지고 틀리는 친구들 되게 많은데, 알겠지? 그러지 말고. 필수에 이제 구 번 문제 봐볼게. 자, 선생님이 지금 구 번 문제를 풀기 전에 또 설명을 안 했는데, 자, 선생님이 이 얘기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이거 봐봐. 지금 세타가 사분의 삼 파이일 때 루트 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탄젠 세타의 값을 구하라 그랬죠. 오케이? 어, 그럼 여기 봐. 자, 얘는 두 가지 방법으로 선생님이 얘기를 할게. 에? 자, 가장 기본적으로 이걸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 세타가 사분의 삼 파이라는 건 뭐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세타가 사분의 삼 파이라 이 소리지. 여기는 뭐가 되냐? 사분의 파이가 돼버린다 이 소리잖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더해야 파이가 되는 거니까. 맞죠? 이해갑니까? 그러면 자, 여기에서 루트 이 사인 세타, 이 코사인 세타, 탄젠 세타의 값을 구하라고 그랬네. 맞지? 그러면 봐봐. 단위원을 요렇게 하나 그려봅시다. 단위원을. 오케이? 단위원을 요렇게 그려보면 이 점의 좌표, 여기를 센터를 이렇게 꽂아보자고. 네? 오케이? 그럼 여기가 지금 사분의 파이지. 사분의 파이니까 뭐하고 관련이 있습니까? 응?
사십오 도.
사십오 도니까 일, 특수각이지?
네.
일 대
일 대
일 대 루트 이 대 루트 이지? 그치? 자, 잠깐만. 이렇게 풀지 말고 이건 이렇게 풀자. 이렇게 풀지 말고 이렇게 하면 지금 나중에 그 얘기를 할게. 자, 선생님 먼저 이 얘기 좀 할게요. 자, 봐봐. 우리가 특수각이 아닌 각도를 구하는 방법을 얘기할게. 특수각이 아닌가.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뭐냐면 세타를 구십 도 곱하기 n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꼴로 고칩니다. 알겠어요? 그 다음에 이 n이, 자, 제일 처음에, 제일 처음에 뭐냐? 부호 판단을 해야 돼. 예, 헷갈리면 안 됩니다. 부호 판단. 부호 판단이란 건 뭐죠? 일 사분면, 이 사분면, 삼 사분면, 사 사분면인 걸 먼저 판단하는 거야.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를 먼저 판단한 후에, 자, n이 짝수냐, n이 홀수냐를 생각하는 거야. 짝수면 어떻게 되냐? 그대로야. 그대로는 소리는 사인은 사인, 코사인은 코사인, 탄젠트는 네? 탄젠트라 이 소리야. 알겠어? 근데 n이 홀수야. 그럼 얘가 반대로야. 오케이? 뭔 말이냐면 사인은 코사인으로 바뀌고 코사인은 사인으로 바뀌어. 탄젠트는 탄젠트의 역수를 뭐라고 그러냐면 코탄젠트라고 그래. 코탄젠트로 바뀐다는 사실만 꼭 기억합시다. 자, 연습을 몇 번 해볼게. 자, 봐. 우리가 사인 백이십 도의 값을 구하라고 그랬어. 응? 사인 백이십 도. 그러면 특수각이 아니지? 그럼 제일 먼저 어떻게 해야 돼? 이 백이십 도를 뭘로 고쳐? 구십 도 곱하기 일 더하기 몇 도? 삼십 도 이렇게 고치란 말이야. 알겠어? 그럼 얘는 자, 사인에 구십 도 곱하기 일 더하기 삼십 도지. 그 다음에 뭐 하라고 그랬어? 부호 판단하라고 그랬잖아. 얘를 돌려보란 말이야. 자, 봐봐. 시초선을 기준으로 구십 도 갔다가 삼십 도만큼 더 갔지. 얼싸지. 여기 사인이잖아. 그럼 얘는 뭐야? 플러스야. 그치? 자, 그 다음에 여기 홀수야, 짝수야? 홀수면 사인은 뭘로 바뀌어? 코사인으로 바뀌어. 그 다음에 여기 뒤에 있는 각도는 무조건 절대값이야. 삼십 도 이렇게 오는 거야. 알겠어? 그럼 얘가 코사인 삼십 도하고 똑같으니까 뭐가 똑같아? 이분의 루트 삼. 이해 갑니까? 이해 갔어요? 안 갔어요? 갔죠? 네? 자, 이것만 알고 있으면 각도를 다 고칠 수 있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또 연습 몇 번 해볼게. 탄젠트 마이너스 오백칠십 도가 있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어떻게 생각해 볼까? 제일 먼저 마이너스 오백칠십 도가 있어. 그러면은 구십 도 곱하기 뭐가 될까? 마이너스 육에 마이너스 삼십 도 이렇게 된다 소리지. 됐어? 그러면은 탄젠트에 구십 도 곱하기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삼십 도지. 절대로 순서 바뀌면 안 돼. 짝수냐 홀수냐부터 보면 안 된다고. 뭐부터 하라고 그랬지? 부호 판단. 네? 그럼 이 각도를 돌려보는 거야. 시초선을 기준으로 마이너스 여섯 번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에 마이너스 삼십 도지? 얼싸지. 얼싸인데 지금 뭐라고 나왔냐? 탄젠트 나왔으니까 얘는 뭐겠어? 마이너스야. 그렇지. 짝수야, 홀수야? 짝수니까 그대로죠. 여기는 무조건 뭐라고 그랬어? 절대값. 네? 그럼 얘는 마이너스 탄젠트 삼십 도니까 삼분의 루트 삼. 이렇게 구하면 된다, 그렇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이것도 마찬가지야. 자, 얘를 구할 때 여기 봐봐. 사분의 삼 파이면 몇 도일까? 백삼십오 도란 말이야. 사분의 파이가 사십오 도니까. 어? 그러면은 사인 백삼십오 도, 코사인 백삼십오 도, 탄젠트 백삼십오 도. 먼저 이렇게 생각을 해보자, 이 소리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그러면 어떻게 돼? 자, 백삼십오 도라는 놈은 구십 도 곱하기 일 더하기 몇 도야? 사십오 도지? 그러면은 사인에 구십 도 곱하기 일 더하기 사십오 도, 코사인에 구십 도 곱하기 일 더하기 사십오 도, 탄젠트에 구십 도 곱하기 일 더하기 사십오 도 이렇게 된다, 이 소리지. 자, 얘는 몇 사분면의 각이냐?
이사.
이 사분면의 각이지. 그럼 얘는 뭐가 돼? 플러스 코사인 사십오 도겠지? 얘는 뭐가 되겠어? 마이너스 사인 사십오 도고 얘는 마이너스 코탄젠트 사십오 도라 이 소리야. 알겠어? 그러면 코사인 사십오 도는 뭐가 돼? 이분의 루트 이지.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이네. 자, 코탄젠트 사십오 도라는 소리는 뭐냐면 역수니까 탄젠트 사십오 도분의 일하고 똑같다 이 소리야. 알겠어? 탄젠트 사십오 도가 일이지. 얘는 뭐가 돼? 마이너스 일. 끝났어. 이제 여기다 넣어주면 돼. 넣어주면 어떻게 됩니까? 이분의 이에 맞지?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이에 마이너스 일 돼버리죠? 안녕. 이거 이렇게 찢어버리네. 마이너스 루트 이. 이해 갑니까? 이해 갔지? 이렇게 구해준다 이 소리야. 이해 갔죠? 자, 확인 체크 백구십이 번하고 백구십삼 번 문제 풀어보세요.